안녕하세요. 리치투게더의 OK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장마철도 왔고 무더위도 절정입니다. 불쾌지수 가득한 여름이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은 그래도 늘 웃으면서 즐거운 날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나온 지역은 남구 대명 1동입니다. 화면 앞에는 전인병원이 보이고 있죠. 그 바로 뒤에는 대구 가톨릭대학교 병원이 있습니다. 제가 현재 있는 위치에서 가톨릭대학교 병원까지는 도보 4분 정도의 굉장히 좋은 위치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두류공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이 방향으로 가게 되면 안지랑 네거리 가는 방향입니다. 안지랑 네거리는 안지랑역이 있고요. 안지랑 곱창골목이 있고 그 위에는 앞산 카페거리까지 생활 인프라 굉장히 좋은 지역입니다. 그 뒤 앞산도 굉장히 푸르네요. 홈플러스도 굉장히 인접되어 있는 위치고요. 제가 오늘 오프닝을 대도로에서 시작한다는 얘기는 대도로와 가깝다는 얘기겠죠. 오늘 굉장히 좋은 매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시기는 제가 계속 강조해 드리는 거 하나 있죠. 정말 좋은 매물을 정말 좋은 금액에 살 수 있다면 사면 됩니다. 지금 아무리 위축돼 있다 하더라도 오히려 부동산 고수분들은 지금이 투자 시기라고, 투자 적기라고 많이 생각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실제로도 많은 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우리 좋은 구독자분들과 좋은 인연으로 계속해서 계약이 잘 되고 있고요. 감사드립니다. 화면 앞에 앵두주택 재건축조합이라는 글자가 보이는데요. 바로 앞에 이 구역은 재건축 38구역 앵두지구라고 하고요. 2022년 11월 22일 조합 설립인가가 났고 2024년 1월에 시공사까지 선정되었습니다. 총 1308세대 규모고 한신공영에서 수주를 땄고요. 재개발 재건축은 제가 가장 크게 세 가지를 보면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먼저 조합 설립되었냐, 그 다음에 사업시행 인가가 떨어졌냐, 마지막으로 관리처분 인가까지 떨어졌냐. 크게 이 세 가지만 보시면 되는데 현재 조합 설립 완료되었고요. 현재 시공사까지 선정되었기 때문에 사업시행 준비 중에 있습니다. 한마디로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꼭 하는 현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1308세대가 아파트 들어오면 주변의 생활 인프라는 무조건 더 좋아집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화면에 보이는 이 매물입니다.
제가 작년 11월에 한번 소개했던 매물인데요. 그때 당시에는 지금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제일 큰 게 매매 금액의 차이고요. 제가 이분 건물을 최근에 많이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부동산들보다도 속내용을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매물도 아주 디테일하게 우리 고객분들이 전혀 걱정하실 수 없도록 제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인물 굉장히 좋죠. 그리고 오늘 매물은 도로를 여기 8m 도로 접하고 있고요. 건물 뒤편에 6m 도로를 또 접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도로가 양쪽이란 얘기죠. 이 개념은 코너를 접하고 있는 개념과는 좀 다릅니다. 오히려 더 좋다고도 볼 수 있죠. 접근성이 두 배로 좋아지니까요. 앞쪽으로 오게 되면 이 부위가 앵두지구고요. 앵두지구는 총 79,502제곱킬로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24,049평이나 되는 굉장히 큰 매머드급 단지입니다. 시공사까지 선정되었다고 말씀드렸고요. 바로 앞에 여기에 앵두지구가 들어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는 도로가 6m가 아니라 거의 10m 정도로 넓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파트를 짓게 되면 오늘 매물은 10m와 8m 양쪽 도로를 접하고 있는 매물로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뒤쪽으로도 시원합니다. 땅이 워낙 잘생겼습니다. 상가는 앞에 하나 있었고요. 뒤에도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일반 사무실인데 최근에 입점했고요. 보증 500만원에 월세 55만원, 부가세는 별도의 계약입니다. 면적은 약 7.5평 정도 되고요. 다시 앞으로 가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 주차장 바닥은 칼라모니 콘크리트 습식 스탬프 공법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커팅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 완공한 지가 만 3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건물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다시 앞쪽으로 나와서 이쪽은 8m 도로라고 말씀드렸고요. 다시 건물 전면 보고 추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매물 땅이 굉장히 큽니다. 331.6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100.31평이고요. 그리고 현재 매매 호가는 19억 9천만 원인데요. 여기서도 파격적인 절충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의 아쉬운 부분은 보증금이 많은 건데요. 이 부분도 제가 차례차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올해는 전세 두 가구가 만기 예정입니다. 이 두 가구의 보증금은 2억 5천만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2025년이 좀 많은데요. 총 5가구 약 4억 8천만 원 정도의 보증금이 만기 예정입니다. 근데 만기 예정일 뿐이지 전부 다 나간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제일 좋은 건 올해 2억 5천, 내년 4억 8천, 총 합쳐서 7억 3천만 원. 이 여유자금 있으면은 정말 좋은 거죠. 제가 최근에 우리 고객분들을 만나 뵙고 계약을 하다 보니 우리 고객분들도 매매가 안 돼서 좀 묶여있는 게 좀 있으시던데 그런 분들께 오늘 매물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매물은 초기 투자 자금은 실제 거의 안 듭니다. 근데 앞으로 나갈 보증금 올해 2억 5천만원, 내년에 4억 8천만원, 이 보증금 준비해서 전부 다 월세로 돌리면 100점이고요. 120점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렇게 되면 보수적으로 임대금액을 잡아도 전체 보증금 약 1억 3천만원에 월세가 940만원이나 나오는 굉장히 좋은 건물이 됩니다. 최근에 좀 큰 건물들 월세 약 1천만원 정도 나오는 건물들 많이 보이고 있죠. 오늘 매물은 제가 월세 수익을 보수적으로 잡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월세 1천만원 정도의 가치를 띠는 건물로 보셔도 됩니다. 그런데도 매매 금액이 19억 9천만원, 여기서도 제가 파격절충한다고 말씀드렸었고요. 그러면 두 번 다시 없을 매물이 되고 오늘 매물은 정말 강력 추천드릴 만합니다. 서두에 제가 가톨릭대학교 병원 가깝다고 말씀드렸죠. 현재 있는 위치에서는 420m 도보 6분이면 갑니다. 대구에 큰 병원들이 몇 군데 있죠. 먼저 경북대병원, 영남대병원, 계대동산병원, 그리고 대구가톨릭대학교 병원, 이 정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파티마 병원도 있고요. 이 주변에는 임대 수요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오늘 매물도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고 내부가 너무너무 이쁘고 구조도 좋고 완벽합니다. 내부도 찬찬히 보여드리겠습니다. 1층에 부동산이 또 입점되어 있습니다. 부동산은 40.42제곱미터, 약 12.2평 규모로 보증금 400만원에 월세 59만원 임대 중이고요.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이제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차장 상부는 SMC 브론즈 소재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주차는 총 8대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양쪽 도로를 접하다 보니 10대 이상 합니다. CCTV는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부분은 엘리베이터입니다. 출입문을 열었고요. 먼저 로비 공간 굉장히 넓죠. 그리고 위쪽에도 이런 덴조 작업까지 마무리를 해둬서 굉장히 집이 있어 보입니다. 롱브릭 타일과 이런 대리석 마감까지 굉장히 좋은 편이네요. 엘리베이터가 오늘 매물 아주 좋은 편입니다. 브랜드는 티센크루프 모델이고요. 장애인 엘리베이터로 총 12인승 굉장히 큰 엘리베이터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장애인 엘리베이터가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까지 올 동안 단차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건폐율도 조금 득을 봤습니다. 계단 아래쪽에 창고 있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도 벽면은 이렇게 칠을 해놨어요. 그래서 타일 깨짐 현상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복도 공간도 시원시원합니다. 오늘 매물 층당 건축 면적이 197.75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59.82평. 먼저 2층에는 6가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원룸 3가구, 투룸 3가구. 원룸이 최근 이사 나간 집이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원룸 굉장히 예쁩니다. 먼저 입구 공간 보면 주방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욕실 있고요. 욕실 필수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 마감 자체가 거의 주인세대급이죠. 굉장히 좋습니다. 싱크대도 크기 괜찮고요. 냉장고 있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원룸 주방은 다른 거 볼 거 없이 냉장고가 주방에 있냐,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문도 진그레이 톤으로 너무 예쁘죠. 그리고 방입니다. 방이 아주 큰 편인데요. 방 크기가 3m 60에 3m 30cm 크기. 원룸방 괜찮죠? 이런 부분도 도배를 하지 않고 아트월을, 디자인월을 시공했습니다. 위쪽에 이런 간접등도 잘 되어 있고요. 벽걸이 TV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방에도 창이 굉장히 큽니다. 원룸을 보면 방에 창이 있으면은 추가 점수 줄 수 있거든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베란다 있고 보일러 세탁기, 빨래 건조대까지. 얘기를 계속 이어가면 베란다에는 창이 당연히 있습니다. 근데 중간에 끼인 방들은 사실 방에 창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오늘 매물은 원룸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인터폰이 보이면 화상 인터폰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목소리만 들리는 거 말고요. 이런 원룸이 2층에는 3가구 있고요. 그리고 위에도 있고 오늘 매물 가구수가 총 15가구입니다. 원룸은 방금 보셨듯이 실면적이 약 한 7평 정도 되고요. 투룸은 약 한 10평 정도. 대구 기준 투룸은 방 하나 거실 한 개가 투룸인데요. 정말 이쁩니다. 3층입니다. 3층은 원룸 하나, 투룸 3가구, 3룸 1가구 구성되어 있고요. 3룸이 아주 큰 편이에요. 거의 한 7평 정도 나오고요. 조명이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복도가 넓기 때문에 말소리가 울리네요. 그렇기 때문에 세입자분들의 만족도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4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4층에는 두 가구 있습니다. 주인세대 있고요. 옆에 402호는 3룸. 3룸도 면적이 큰 편입니다. 약 16평 이상 되고요. 확실히 4층이다 보니 위쪽에도 마감을 정말 이쁘게 잘 해뒀어요. 조명도 잘 해두셨고 위에 목작업으로 덴조 작업까지 깔끔하게 잘 해두셨고 벽면은 대리석을 시공해 두셨습니다. 정말 완벽하네요. 주인세대는 제가 지난번에 찍었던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입구를 보면 오늘 매물 주인세대는 굉장히 구조가 독특합니다. 충격받았습니다. 먼저 여기 삼연동 중문이 있죠. 이거는 뭘까요? <laughs> 이것도 중문입니다. 열어볼까요? 요렇게 나옵니다. 참 신경 많이 쓰셨죠? 여기 일괄수동 스위치 켜고요. 삼연동 중문 열고 들어옵니다. 안쪽에서 보면 입구 쪽 모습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키 큰 장으로 4칸짜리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 위에 조명이라든가 하단에 간접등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닙니다. <laughs> 주인세대 들어왔고요. 주인세대는 남동향으로 보고 있고요.
방향 굉장히 좋습니다. 먼저 구조부터 설명드릴게요. 거실 굉장히 크죠. 남동쪽으로 보고 있는 거실, 그리고 옆에 안방, 여기가 안방입니다. 그리고 이게 두 번째 방. 근데 오늘 매물은 안방과 두 번째 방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꼭 대형평수 아파트 보면 이런데요. 잠시 후 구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주방 있고요. 주방 공간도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작은 방, 뒤쪽으로 아주 넓은 테라스 공간, 베란다 공간. 이 문은 열면 위에 옥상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위에 벤트하우스 공간도 아주 넓기 때문에 잠시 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크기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거실입니다. 거실 크기는 여기 창가 쪽 폭이 4m 20 나오고요. 우측에 timber board 스타일로 원목 인테리어 된 데가 3m 80, 그리고 좌측에 wainscoting 인테리어 된 데가 3m. 크기 괜찮죠? 그리고 창이 시원시원합니다. 전망도 좋고요. 어제까지 비가 왔죠? 남쪽에 앞산 언제 봐도 좋습니다. 거실 끝에서 바라보면 이런 구조가 그려집니다. 구조는 깔끔하죠. 그리고 군데군데 톤을 잘 썼어요. 이런 부분은 화이트, 그리고 반대쪽은 원목 톤으로 전체적으로 화이트 컨셉인데 군데군데 포인트를 줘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 아일랜드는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필요치 않으신 분은 그냥 치우시면 되고요. 주방 싱크대는 기역자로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베란다 공간이 있고요. 이 공간에 세탁기 뭐 두시면 될 거고요. 뒤쪽으로 베란다가 또 있습니다. 잠시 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거실 주방 보셨고, 그 다음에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 구조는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안방도 굉장히 큰 편인데요. 안방 크기는 4m 20에 4m 크기입니다. 근데 실제로는 더 큰데 그 이유는 저 안쪽으로 붙박이장 있죠. 저 부분을 빼고 4m 20에 4m 크기입니다. 안방 굉장히 큽니다. 시원시원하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있고, 여기는 화장대 좀 심플하긴 하지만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슬라이딩장으로 붙박이장으로 쓰시면 됩니다. 안쪽에 내욕실 있고요. 내욕실 크기 괜찮습니다. 해바라기 샤워 수전도 있고요. 이런 세면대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가 열려있죠. 이게 스르르 미닫이 문인데요. 꼭 큰 평수 아파트 가보면 여기는 뭐 전실 형태로 드레스룸 형태로 쓸 수 있도록 문을 이렇게 달아두는데 오늘 매물은 이렇습니다. 여기서 보고 나가서 또 볼게요. 안방에 이어서 이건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 크기는 3m 40에 2m 90cm 크기고요. 그래서 이 방은 좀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께 굉장히 좋습니다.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요. 이 문은 정말 잘 빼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렇게 안방 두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좀 머네요. 세 번째 방 가기 전에 요 문 아까 입구 쪽에서 보여드렸죠. 세 번째 방 쓰시는 분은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 방 크기는 3m에 2m 70cm 크기고요. 좀 작은 느낌이 있죠.
뒤편으로 보면 아주 큰 베란다인데요. 사실 이 부분은 일조권 때문에 띄워야 되는 공간입니다. 근데 굉장히 넓습니다. 폭도 한 1m 80 되고요. 저 끝까지는 10m가 넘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4층 부분 거실, 주방, 방 3칸, 그리고 욕실이 2개입니다. 마지막 외욕실입니다. 외욕실도 아주 큰 편인데요. 안쪽에는 샤워 부스, 파티션 둬서 샤워 공간을 따로 만들어 두셨어요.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세면대도 굉장히 신경 쓴 티가 나죠. 비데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4층 부분 보셨고요. 위에 옥상 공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바닥 계단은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고요. 여기 방향이 남동쪽이고요. 앞에 시야 굉장히 좋습니다. 비가 오고 나서 그런지 하늘이 굉장히 맑네요. 그리고 벤트하우스 공간까지 이렇게 전부 다 편백나무로 마감해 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좋은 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콘센트도 있습니다. 옥상 나가 보겠습니다. 확실히 땅이 큰 것만큼 옥상도 굉장히 넓은데요. 이 부분이 주인세대 거실을 든 부분이고요. 바닥에는 우레탄 방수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변을 한번 더 보죠. 먼저 뒤쪽으로 보면 저기 전인병원 보이죠? 그 뒤에가 바로 가톨릭대학교 병원입니다. 굉장히 가깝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대구타워가 보이네요. 그리고 두류공원까지도 가까운 위치입니다. 남쪽으로 가면 안전한 네거리 가는 방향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주변에 생활 인프라 좋고 임대 수요도 많고 대로변도 가깝기 때문에 오늘 매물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추천드릴 만합니다. 주인세대 괜찮죠? 먼저 옥상을 단독으로 쓰는 게 굉장히 좋았고요. 거실, 방 3칸, 욕실 2개, 뒤에는 아주 넓은 베란다 공간까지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현재는 보증금 2천만원에 월세 120만원 임대 중이고요. 올 초에 입주를 해서 아직까지 계약 만기는 좀 남아 있습니다. 2026년 1월 만기고요. 혹시 명도가 필요하시면 문의 주시면 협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층 내려가서 마무리 영상 찍겠습니다. 잠시만요. 다시 1층으로 내려왔고요. 오늘 매물 개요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 사용승인 일자는 2021년 1월 27일이고요. 대지면적 331.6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100.31평, 건물 연면적은 621.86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188.11평. 그런데 추가로 발코니 확장 면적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건평은 200평이 넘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총 가구수 15가구, 상가 2개, 원룸 4가구, 투룸 6가구, 3룸 2가구의 주인세대. 가구 구성이 아주 다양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매매금액 현재 호가는 19억 9천만 원이고요. 이 금액 무시하시고 파격적인 절충 이뤄내겠습니다. 대출 9억 있고요.
대출 9억에 대해서 연이율 5.5% 계산하면 이자는 약 413만원 정도 추정이 되는데요. 오늘 매물 대출은 좀 깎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매매 금액이 너무 많이 떨어졌고요. 그래서 대출 금액은 조금 깎일 수도 있다는 부분, 이 부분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정도 소득이 받쳐주면 대출 전액 승계도 가능합니다. 물론. 그리고 보증금 월세 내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인세대 거주 시에는 현재 기준입니다. 전체 보증금 8억 8,400만원, 월세 423만원 나오는 매물이고요. 그리고 주인세대 임대 시에는 현재도 임대 중이죠. 보증금 2천만원에 월세 120만원 임대 중이고요. 그러면 전체 임대 보증금은 9억 400만원, 월세는 543만원 나오는 매물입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생각하고 매수하시면 곤란하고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인수 후에 올해 나올 보증금이 약 2억 5천만원 정도 되고요. 만기 예정입니다. 물론 더 살 수도 있고요. 그리고 2025년 만기 예정인 금액이 약 4억 8천만원 5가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전부 다 월세로 돌리면 금상첨화겠지만 재계약해서 연장하실 분도 분명 계시겠죠. 그렇지만 제 입장에서는 전부 다 나갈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전부 다 나가면 약 7억 3천만원 정도, 약 7억 정도의 보증금이 여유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렇게만 되면 오늘 매물 정말 추천드리고요. 대구가톨릭대학교 병원에 대로변 가까운 입지 조건 좋은 신축 상가주택, 1층에 상가가 두 칸이나 있고 엘리베이터가 있는 이런 매물이 10억대라면 정말 고민 깊게 하셔도 됩니다. 정말 좋은 매물을 정말 좋은 금액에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오늘 보셨던 매물 어떠셨습니까? 보증금이 많아서 투자 자금이 향후 여유 자금이 좀 들어가긴 하지만 그런 부분 커버된다면 오늘 매물 강력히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서두에 깜빡했는데 안지랑 네거리는 향후 5호선 순환선 계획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안지랑역은 더블 역세권이 되고요. 바로 밑에 두류공원 네거리 쪽에도 지하철역이 들어옵니다. 주변 입지 조건, 생활 인프라 굉장히 좋은 매물이라는 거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저를 조금만 더 어필하자면 최근 이분 건물의 건물을 4채를 매매했습니다. 그 어떤 부동산들보다 좋은 결과, 앞으로 좋은 관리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셨던 매물 마음에 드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치투게더의 OK부동산 김소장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